안녕하세요, 사우스브로입니다. 오늘은 삼 대 오백이 되어야 눈치 안 보고 입을 수 있는 브랜드 언더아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은 미천했습니다. 메릴랜드 대학교 미식축구팀에서 풀백으로 활약하던 케빈 프랭크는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 탓에 유니폼 안에 덧입던 내의를 자주 교체해야 하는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입게 된 압축 셔츠가 땀을 흡수하는 데 효과를 보이는 것을 발견하고 이것을 이용해 운동복 티셔츠를 제작합니다. 대학을 졸업한 그는 이십삼 세 나이로 자신의 할머니 저택의 지하실에서 언더아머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언더아머 상표가 처음 대중들에게 알려진 것은 전국 신문이었던 유에스에이 투데이에 당시 오클랜드 레이더스의 주전 쿼터백이던 제프 조지가 언더아머 터틀넥 제품을 입은 사진으로부터였습니다. 이후 조지아 공대 미식축구팀에서 열 장의 티셔츠를 주문받은 것이 첫 정식 계약이었고, 그 뒤를 이어 애리조나 주립대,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로부터 공식 주문 요청을 받습니다. 이후 제품을 착용하던 미식축구 선수들의 호평과 입소문으로 인해 성장을 하게 되면서 천구백구십칠 년 오하이오에서 공장을 세우는 수준까지 커집니다. 사실 언더아머는 다른 스포츠 브랜드와는 다르게 기능성 의류에 초점을 맞추고 성장한 회사입니다. 기존까지 운동복 안에 면티를 입고 운동하는 게 흔했지만 언더아머의 쫄쫄이로 처음엔 조금 껴서 불편하지만 입고 나면 땀의 흡수와 건조가 빠르며 땀에 젖어도 운동성이 떨어지지 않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나이키의 드라이핏이나 아디다스의 테크핏 등 언더아머를 뒤를 이어 대기업들의 기능성 의류들이 줄줄이 내놓았고 쫄쫄이는 운동복의 상식이 되었습니다. 지속되는 성장세에서 언더아머는 언더독 마케팅을 펼칩니다. 언더독 마케팅이란 발전 가능성이 있는 스포츠 선수와 계약해 지원하는 마케팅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스테판 커리로 언더아머와 스폰서 계약을 맺은 후 엔비에이의 슈퍼스타가 됩니다. 사실 언더아머 이전에 나이키와 계약을 할 뻔했지만 나이키의 불성실한 태도가 스테판 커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언더아머와 계약을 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언더아머로선 나이키의 그런 불성실한 태도 때문에 스테판 커리와 계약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후 스테판 커리가 슈퍼스타가 되면서 언더아머 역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에선 이천십육 년 십일월 언더아머 한국지사가 설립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들어옵니다. 강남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아시아에선 최대 규모의 언더아머 플래그십 스토어를 포함해 총 네 개의 매점을 개장하며 한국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국내에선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보디빌딩 계열에서부터 유행이 되면서 페이스북 페이지에 언더아머 단속반이 생깁니다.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 스쿼트, 소위 삼 대 운동 오백 이상만 입을 수 있다는 말이 인터넷에서 돌기 시작하면서 삼 대 운동 오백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입을 경우 그 자리에서 옷을 찢어버린다는 황당한 전개를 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더아머 본사에서 영업방해로 고소를 할 수 있다는 연락이 와 현재는 삼 대 중량 단속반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던 언더아머는 이천십오 년 아디다스를 잡고 스포츠 시장에서 이 위 자리를 달성하게 되지만 이천십칠 년 들어 성장세가 다소 낮아지면서 현재는 아디다스나 나이키처럼 패션 라이프스타일 컬렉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짧은 시간으로 엄청난 발전을 한 스포츠 브랜드 언더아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며 이야기 듣고 싶은 브랜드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진행하겠습니다.